인기 한자성어 시리즈 제112편 칠거지악. 일곱칠 갈거 갈지 악하락. 유교윤리상 아내를 내쫓을 수 있는 7가지 조건. 부모에게 불순, 자식 없음, 음행, 투기, 나쁜 병, 구설, 도둑질을 말함. 칠보단장. 일곱칠, 보배보, 붉을단, 단장할 장, 7가지 보물로 단장함. 여러가지 폐물로 몸을 꾸밈을 말함. 칠신탄탄, 오칠, 몸신, 삼킬탄, 숯탄, 몸에 오칠을 하고 숯불 삼키다. 은인의 원수를 갚기 위해 어려운 일을 해냄. 몸에 오칠을 하여 문둥이처럼 꾸미고 숯을 머금어 벙어리가 되어 남이 알아보지 못하도록 한 후 복수할 기회를 노림. 요 칠신탄탄은 뭐 이렇게 큰 중요한 고사는 아니지만 이 고사가 나온 이야기가 상당히 역사적으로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 간단하게 짧게 써봤어요. 춘추시대의 진나라, 진시황의 진하고 틀립니다. 그 옆에 있는 나라예요. 그 춘추시대의 진나라는 북방의 최강국이었어요. 이 진나라의 유력 가문이 지씨, 한씨, 위씨, 조씨 네 가문으로 이루어져 있었, 네 가문이 유력 가문이었는데 이 중 제일 강했던 지씨 가문이 조양자의 주도하에 한이조 세 가문의 군대에 의해 멸망당합니다. 뭐 여기에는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는데 어쨌든 이 지씨 가문이 멸망을 당했기 때문에 요 지씨 가문을 따르던 혁객 예양이 원수를 갚기 위해 오칠을 하고 숲을 먹은 채 조양자를 죽이려고 했던 데서 이 고사가 나왔어요. 그래서 암살은 실패했는데 제가 요걸 쓴 거는 이 진나라가 이 사건을 계기로 한씨, 위씨, 조씨 세 나라의 나라로 갈립니다. 원래 이 지씨가 살아있었으면은 그냥 진나라에서 그냥 그 세도가로서 이 가문들 또는 이 제후들이 그냥 진나라 왕을 모시고 살았을 텐데 이 지씨 가문이 망하면서 한씨, 위씨, 조씨가 그 진나라를 아예 없애버리고 자기가 스스로 주나라에다가 왕으로 청해서 왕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진나라가 환희, 조라는 세 나라로 갈리면서 이때부터는 이제 그야말로 약육강식의 세대가 된 거예요. 춘추 전국시대에서 앞에 춘추시대에는 그나마 주나라의 어떤 권한이나 권력 뭐 이런 거 권위를 인정했다 그러면 전국시대부터는 그야말로 힘으로 모든 게 다 이루어지는 약육강식의 시대가 되는데 이 고사가 나온 그 진나라에서 지씨 가문이 멸망하고 한이조 세 나라로 가문이 이제 세력을 얻으면서 진나라가 없어지고 세 나라로 갈린 것, 요것 때문에 제가 한번 고사를 여기다 적어봤습니다.
칠실지우, 오칠, 집실, 갈치, 근심우. 칠실의 근심, 제 분수에 맞지 않는 근심인데요. 노나라의 칠실이란 고을에 사는 비천한 여인이 나라 일을 걱정하느라 목매어 죽었다는 고사에서 비롯되었다고 합니다. 칠전팔기, 일곱칠, 엎드러질 전, 여덟팔, 일어날 기. 일곱 번 넘어져도 여덟 번 일어난다. 불굴의 정신을 말합니다. 칠종칠금, 일곱칠, 세로종, 일곱칠, 사로잡을 금. 요 칠종칠금은 삼국지에 보면 잘 나와 있죠. 삼국지 나오는 고사인데 이 종자가 세로 종이지만 놓아주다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뜻만 알면 간단하죠. 일곱 번 놓아주고 일곱 번 사로잡다. 제갈공명이 그 지금의 베트남 땅에 있는 맹획을 일곱 번 놓아주고 일곱 번 사로잡은 고사에서 나온 말입니다. 상대방을 마음대로 다루는 걸 칠종칠금이라고 하죠. 침과대단, 베개침, 창과 기다릴 때 아침단, 창을 베고 자며 아침을 기다림. 전투태세에 만전을 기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침과대적, 베개침, 창과 기다릴 때 대적할 적, 창을 베고 자며 적을 기다림. 똑같은 말이죠. 전투태세를 철저히 갖추는 것, 전투태세에 만전을 기하는 것을 말합니다. 침묵적요, 잠길침, 잠잠할 묵, 고요할 적, 쓸쓸할 요. 쓸쓸할 요자는 잠잠하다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침묵적요는 침묵하고 조용함을 말합니다. 침소봉대, 바늘침, 작을 소, 막대봉, 클 때, 바늘처럼 작은 것을 몽둥이처럼 큰 것이라고 과장하여 말함. 우리나라도 그렇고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죠. 언론사들이 침소봉대를 많이 하죠. 그래야지 이제 <laughs> 사람들이 그 신문의 기사 내용에 관심을 갖기 때문에 그러겠죠. 침어낙안, 잠길침, 물고기여, 떨어질라, 기러기 안. 여인의 미모를 보고 물고기가 물에 잠기고 기러기가 땅에 떨어진다. 제가 이 침어나간이라는 고사성어는 무협지에서 배웠어요. 처음에. 그럼 무협지에서는 어떻게 설명하냐면, 물고기가 그 여인의 아름다움을 보고 그 헤엄치는 걸 잊어서 물에 잠기고, 기러기가 여인의 아름다움에 놀래서 날개짓하는 것을 멈춰서 땅에 떨어졌다. 뭐 이런 식으로 저는 무협지에서 봤던 기억이 나요. 그런데 실제 요 침어나간이란 말이 최초로 쓰였던 장자 제물론에서는 그런 뜻으로 쓰인 거는 아니었다고 합니다. 인간에게는 미인으로 보이더라도 물고기나 새에게는 단지 두려운 존재다. 어떤 미녀가 있어도 물고기는 그 미녀가 보고, 미녀 얼굴을 보고 물속에 가라앉고 그 기러기는 하늘로 날아가거나 뭐 이런다. 그런 뜻으로 쓰였는데 굉장히 그 뜻이 많이 변해서 미인을 형용하는 말로 쓰이게 됐어요. 어쨌든 미인과 관련된 말이긴 하니까요. 침윤지참, 잠길침, 불을윤, 갈지, 참소할 참. 불을윤은 윤은 적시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참소하다는 건, 참소라는 말은 조금 요즘은 잘 안 쓰지만 남을 해치려고 죄가 있는 것처럼 꾸며서 윗사람에게 일러 바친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물에 스며드는 것처럼 은밀하게 적시듯이 참소하는 거. 옛날에 왕의 그 총애를 받기 위해서 또는 왕에게 저 사람을 라이벌을 좀 나쁘게 욕하기 위해서 이런 걸 많이 한 거죠. 그래서 물에 스며드는 것처럼 살며시 살며시 참소하는 것, 은밀하게 참소하는 것을 침윤지참이라고 합니다. 쾌도난마, 쾌할쾌, 칼도, 어지러울 난, 산마. 어지럽게 얽힌 삶을 잘 드는 칼로 자르는 겁니다. 쾌도난마 그러면 복잡하게 얽힌 문제를 단번에 해결하는 걸 말하죠. 옛날에 알렉산더 대왕이 뭐 묶여있는 실타래를 갖다가 풀다가 안 되니까 그냥 칼로 딱 잘랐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그런 거랑 같은 뜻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쾌독파거, 쾌할쾌, 방종할쾌, 송아지도 깨뜨릴 파 수레거. 쾌할 쾌자는 방종하다는 뜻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방종한 송아지가 수레를 깨뜨린다. 이거는 젊은이의 방종한 행동을 경계하는 말입니다. 타면자건, 침타, 얼굴면, 스스로 자, 마를 건. 얼굴에 침을 뱉으면 스스로 마를 때까지 기다린다. 인내심이 강함 또는 참기 힘든 수모도 견뎌내야 한다. 뭐 이런 뜻으로도 봤는데 정말 좋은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화와 분노를 참고 흥분하지 않는 것이 삶에 큰 도움이 되거든요. 근데 뭐 중국 이 말에 대해서 타면자건에 대해서 매우 무기력하다는 뜻도 있다. 뭐 그런 말도 있더라고요. 네. 타산지석, 달을 타, 매산, 갈지, 돌석. 다른 산의 돌. 이 말만 보면 다른 산의 돌이죠. 근데 그게 타산지석 가이 공옥이라는 시경 문구에서 이 말이 나옵니다.
다른 사람의 언행이 자기의 덕을 닦는 데 도움이 된다. 그런 말이고요. 여기서 돌은 소인배, 옥은 군자로도 볼 수가 있는데 이럴 경우에는 소인배의 언행도 군자의 덕을 쌓는 데 도움이 된다. 그런 말로도 쓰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타산지석하면 다른 산의 돌로 자신의 옥을 갈 수 있다. 다른 사람의 언행이 자기 덕을 쌓는 데 도움이 된다. 그런 뜻, 다른 사람의 귀감 이런 걸로 보면 되겠습니다. 예. 타상하설, 다를 타, 오히려 상, 어찌하, 말씀설. 다른 것을 말할 필요가 있겠느냐. 이런 건 딱 외워두면 좋죠. 타상하설, 다른 것을 말할 필요가 있겠느냐. 한 가지 하는 일을 보면 다른 일은 보지 않아도 미루어 헤아릴 수 있다. 그런 뜻이라고 합니다. 타초경사, 칠타, 풀초, 놀랄경, 뱀사. 풀을 쳐서 뱀을 놀라게 한다. 근데 여기서 풀을 치는 게 뱀을 놀라게 하려고 친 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의도하지 않은 행동이 뜻밖의 결과를 낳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산길 가면서 이렇게 풀을 헤치고 지나갔는데 뱀이 놀라는 거죠. 그럼 놀란 뱀은 또 다른 사건을 일으키죠. 그래서 의도하지 않은 행동이 뜻밖의 결과를 낳는 경우 타초경사라고 합니다. 탁상공론, 높을 탁, 윗상, 빌공, 논할론. 현장이 아닌 탁상 위에서, 탁자 위에서 행하는 헛된 논의를 말합니다. 실제 현장을 무시한 헛된 이론이나 논의를 말하죠. 우리가 행정을 욕할 때 이런 걸 많이 쓰죠. 공무원의 행정을 얘기할 때 실제 현장을 모르면서 책상 머리에 앉아서 막 이렇게 이상한 규정을 만들었다. 현실에 맞지 않는 그 규정을 고쳤다. 이런 것을 탁상공론이라고 합니다. 탁영탁족, 씻을 탁, 가끈영, 씻을 탁, 발족. 가끈과 발을 물에 담가 씻다. 가끈을 씻고 발도 씻는다. 세속에 물들지 않고 자연 속에 초연한 삶을 말합니다. 이 말은 굴원의 어부사에 창랑지 수청에 가이타고용, 창랑지 수탁에 가이탁족 오라는 말이 있습니다. 창랑의 물이 맑으면 내 가끈을 씻고 창랑의 물이 더러우면 내 발을 씻으리라, 이런 말인데요. 요런 굴원의 어부사에 나온 말 중에 그 부분을 잘라서 했고, 세속에 물들지 않고 자연 속에 초연한 삶을 말합니다. 예, 오늘 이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